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건강 채널에 처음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병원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약을 먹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고 이대로 계속 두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온몸을 휘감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우리가 믿어왔던 고지혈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이 실제로는 완전히 잘못된 정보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방을 줄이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던 그 단순한 상식이 오히려 당신의 혈관을 더 병들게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고지혈증의 실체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긴장을 놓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 당신의 건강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고지혈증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방을 많이 섭취해서 혈관이 막히는 질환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러한 통념은 잘못된 이해에서 비롯된 것이다. 실제로 인체에서 혈관이 막히는 것은 단순히 지방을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지방을 만들어내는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고지혈증은 지방의 과다 섭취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간이 특정한 이유로 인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과도하게 생성하게 되는 상황에서 발생한다. 그 핵심 이유는 바로 혈액 내 독소의 증가이다. 간은 혈액 속 독소를 중화하기 위해 지방 성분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생산한다. 이 말은 곧 고지혈증의 본질적인 원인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지방이 아니라 내 몸이 만들어내는 독소에 있다는 뜻이다. 특히 활성산소는 이러한 독소의 대표적인 형태로 작용하며 소화불량, 불규칙한 식사, 가공식품, 야식, 탄수화물 과다 섭취, 튀김 음식 섭취 등 일상적인 식습관 속에서 매우 쉽게 생성된다. 따라서 고지혈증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의 상식을 내려놓고 왜 내 몸이 지방을 스스로 만들어내는지 그 원인부터 분석해야 한다. 단순히 지방 섭취를 줄이는 방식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다. 왜냐하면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증상만 억제하려는 방식은 언젠가 한계에 다다르기 때문이다. 진정한 치유는 몸이 왜 그렇게 반응했는지를 이해하고 그 반응을 유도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되돌아보는 데에서 시작된다. 그러므로 고지혈증을 단지 식단의 문제로 접근하기보다는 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하며 그 신호의 뿌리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정확히 인지하는 것이 고지혈증 극복의 첫걸음이다. 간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해독기관이며 우리 건강의 핵심 축을 담당하는 장기이다. 고지혈증과 관련해서 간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다고 하면 지방을 줄이는 식단에만 집중하지만 실제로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직접적으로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간에서 합성되어 만들어진다. 다시 말해 간은 외부에서 들어온 독소나 해로운 물질을 중화하기 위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라는 물질을 생산하는 것이다. 이 과정은 마치 독성 화학물질을 무해화하기 위한 방어 메커니즘처럼 작동한다. 혈액 내 독소가 많아지면 간은 그 독소를 포획하고 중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방을 이용하며 이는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반응이다. 콜레스테롤은 단지 해로운 물질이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을 생성하며 다양한 생화학적 작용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그러나 이러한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생성되고 혈액 내에 축적되면 그것이 결국 혈관을 막고 문제를 유발하게 되는 것이다. 간이 건강하게 작동하지 못하거나 지속적으로 독소에 노출되면 지방을 과도하게 만들어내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이것이 고지혈증으로 이어진다. 따라서 고지혈증을 치료하고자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간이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하고 간이 더 이상 방어적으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생성하지 않도록 환경을 바꾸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식이 조절이나 약물 복용만으로 해결되지 않으며 전반적인 생활 습관과 독소 관리, 간 기능 회복에 초점을 맞춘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간이 다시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야만 고지혈증이라는 증상도 자연스럽게 완화될 수 있다. 혈액 속의 독소가 많아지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활성산소의 증가이다. 활성산소는 인체 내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지만 특정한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에 의해 과도하게 생성될 경우 세포를 손상시키고 간 기능을 저하시켜 고지혈증을 유발하는 주요 인자로 작용한다. 특히 우리가 흔히 겪는 소화불량은 활성산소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직접적인 요인 중 하나이다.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고 장내에서 부패하면 부패가스와 함께 다량의 활성산소가 발생하고 이 활성산소는 간세포를 공격하고 파괴하며 동시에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진다. 간은 이러한 독소를 감지하면 방어기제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만들어 이를 중화하려 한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혈중 지방 수치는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되고 우리는 이를 고지혈증이라는 질병으로 진단받게 된다. 즉, 고지혈증은 결과일 뿐 그 출발점은 활성산소에 있으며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활성산소는 대부분 나쁜 식습관과 소화불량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더 나아가 불규칙한 식사, 과식, 야식, 간식 등은 위장관의 소화 기능을 떨어뜨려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장내에서 썩게 만든다. 이 썩은 음식물은 단순히 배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독소로 변질되어 혈액을 오염시키고 간을 자극하며 나아가 전신 염증과 대사장애로 이어진다. 결국 고지혈증을 치료하고자 한다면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활성산소가 어디에서 발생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경로를 차단해야 한다. 이는 마치 불이 난 곳에서 연기만 잡는 것이 아니라 불씨를 꺼야 하는 것과 같은 원리다. 인체는 결코 이유 없이 반응하지 않는다. 간이 콜레스테롤을 만들고 혈액이 탁해지는 것도 다 원인이 있는 반응이며 그 시작점에는 소화불량과 독소, 특히 활성산소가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해야 한다. 활성산소의 주된 원인 중 하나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특정 음식들이다. 이 음식들은 단순히 몸에 좋지 않은 것을 넘어서 장내 부패를 유발하고 간 기능을 저하시켜 혈액 속에 독소를 만들어내는 직접적인 원흉이 된다. 첫 번째로 지적할 수 있는 것은 정제된 탄수화물이다. 흰쌀밥, 밀가루, 국수, 시리얼, 빵과 같은 음식들은 섭취 후 장벽에 들러붙어 쉽게 부패한다. 이 과정에서 점액질이 형성되고 부패하면서 다량의 활성산소가 생성되어 혈액을 오염시키고 간을 공격한다. 두 번째는 튀김 음식이다. 튀김은 고온에서 식재료를 조리하면서 인지질이 산화되어 다량의 산화지질로 변한다. 이 산화지질은 우리 몸에 들어오자마자 강력한 활성산소로 작용하며 혈관과 세포를 파괴하고 고지혈증의 주요 원인이 된다. 세 번째는 삶은 섬유질이다. 많은 사람들이 섬유질은 무조건 좋은 것이라 생각하지만 가열된 섬유질은 오히려 장내에서 부패를 유도하고 정제 탄수화물과 마찬가지로 점액질을 형성하며 활성산소를 만들어낸다. 생섬유질은 장을 청소하고 장 운동을 도와주지만 익힌 섬유질은 오히려 장벽에 남아 독소의 배양토가 되는 셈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평소 무심코 먹는 음식들이 실제로는 간을 혹사시키고 혈액을 탁하게 하며 고지혈증을 유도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하다. 특히 탄수화물과 튀김은 당장 배를 채우는 데에는 편리할지 몰라도 그 대가로 우리 몸은 더 많은 독소를 처리해야 하고 결국 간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하는 상황으로 몰리게 된다. 고지혈증은 단순히 지방의 섭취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에 어떤 환경을 제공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결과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는가, 어떻게 조리했는가, 얼마나 자주 먹는가를 항상 점검해야 하며 음식이 혈관을 깨끗하게 할 것인지 막히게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습관적으로 던지는 것이 필요하다. 잘못된 식습관은 눈앞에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그 이면에는 서서히 혈관을 파괴하고 간을 병들게 하는 침묵의 파괴자가 존재하고 있음을 반드시 인식해야 한다. 활성산소로 오염된 혈액을 정화하고 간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항산화 영양소의 섭취이다. 이 항산화 물질들은 체내에 들어온 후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며 간이 더 이상 과도하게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을 생성하지 않도록 돕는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주로 채소와 과일에 풍부하게 존재하며 특히 과일에 더 많이 들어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같은 성분들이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로 작용한다. 그러나 이 성분들이 단순히 보충제 형태로 들어올 때보다 자연 상태에서 섭취되었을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흡수되고 작용한다. 자연의 섭리는 복합적인 영양 구조 속에서 작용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항산화 영양소를 풍부하게 공급받으려면 생채소와 생과일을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한다. 특히 생으로 먹는 것이 중요하며 익히거나 가공된 형태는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거나 감소하기 때문이다. 또한 씨앗류에도 칼슘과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의 산성화를 막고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채소나 과일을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이다. 어떤 종류를 어떤 방식으로 얼마나 자주 섭취하느냐가 핵심이다. 항산화 성분은 규칙적이고 충분한 양으로 지속적으로 섭취해야만 체내에 쌓여있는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더불어 항산화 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려면 혈액순환이 좋아야 한다. 혈액이 정체되어 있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와도 그 효과를 발휘할 수 없다. 그러므로 항산화 영양소의 섭취와 함께 운동을 병행하여 혈류를 촉진시켜야 한다. 몸속에 좋은 영양이 들어왔을 때 그 영양이 필요한 세포에 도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혈액순환이다. 이는 곧 고지혈증 치료의 핵심 전략이다. 약에 의존하는 방식은 일시적인 수치 개선에 머무르지만 항산화 영양소를 기반으로 한 해독과 재생은 질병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한다. 즉, 우리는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는가 보다 그것이 내 혈액을 맑게 하고 있는가를 먼저 물어야 한다.
고지혈증은 피가 탁해지는 질환이며 이를 해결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바로 피를 맑게 만들어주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다. 혈액을 정화하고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가장 우수한 항산화 식품은 바로 과일이며 그 중에서도 신맛이 나는 과일과 붉은색 또는 자주색 계열의 과일들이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 신과일에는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지방을 녹이고 간 기능을 향상시키며 항산화 작용을 극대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 대표적인 신과일로는 레몬, 자몽, 오렌지, 포도, 사과 등이 있으며 이들은 혈액 속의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직접적으로 분해하는 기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와 더불어 붉거나 자주색을 띠는 과일들, 예를 들어 블루베리나 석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 안토시아닌은 세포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혈관 내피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기능을 한다. 특히 석류는 과일 중에서도 항산화 지수가 가장 높은 과일 중 하나로 그 효능은 다수의 의학적 연구를 통해 입증되고 있다. 이러한 과일들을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면 혈액 내에 존재하는 활성산소를 신속하게 중화할 수 있으며 간이 굳이 지방을 생성하지 않아도 되는 환경을 만들어준다. 또한 이 과일들은 비타민 씨, 칼륨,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어 단순히 항산화 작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대사 기능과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과일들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며 이는 단순한 예방 차원을 넘어 혈액 속 독소 제거와 고지혈증 치료에 실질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핵심 전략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과일에 당이 많다는 오해로 인해 섭취를 꺼리기도 한다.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들을 보면 신선한 과일을 많이 먹을수록 오히려 중성지방 수치가 낮아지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수치 또한 점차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는 과일이 단순한 당 공급원이 아니라 세포 기능을 회복시키고 간의 해독 작용을 돕는 생리활성 물질들의 보고이기 때문이다. 결국 고지혈증을 해결하고자 한다면 신맛이 강한 과일과 붉은색 과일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이는 단순한 식단 개선이 아니라 병든 혈액을 되살리는 가장 효과적이고 자연스러운 방법이다. 많은 사람들이 과일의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면서도 실제로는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섭취 방식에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일을 짜서 마시거나 즙을 만들 때 섬유질을 걸러내고 액체만 마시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항산화 물질의 핵심은 과일의 섬유질 깊숙한 곳에 숨어 있으며 단순히 즙을 짰을 때는 그 중요한 성분들이 대부분 제거된다.
대표적으로 레몬을 예로 들 수 있다. 레몬은 유기산이 풍부하여 지방을 분해하고 혈액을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탁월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레몬을 손으로 짜거나 착즙기로 추출한 레몬즙은 껍질과 섬유질을 모두 버린 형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항산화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반면 녹즙기를 활용하여 레몬을 통째로 갈아 마시면 레몬 섬유질 속 깊숙이 숨겨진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게 되어 훨씬 더 효과적인 혈액 정화 작용을 기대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석류 역시 씨앗에 항산화 성분이 집중되어 있지만 일반 착즙 방식으로는 씨앗이 걸러져 버리고 색깔만 자주색인 즙이 추출된다. 그러나 녹즙기를 사용하면 석류 씨앗까지 분쇄되어 핑크빛의 농축된 석류즙이 완성되고 이 안에는 일반적인 석류즙보다 훨씬 더 많은 항산화 효소와 생리활성 성분이 담겨 있게 된다. 이러한 방식으로 과일을 섭취할 경우 단순한 영양 보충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고 혈액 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따라서 고지혈증을 치료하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녹즙기를 이용한 생과일 섭취가 매우 중요한 실천 요소이며 이는 단순한 요법이 아니라 병든 혈액을 되살리고 간의 과부하를 해소하는 정밀한 전략이다. 특히 레몬과 석류를 일 대일 비율로 함께 갈아 마시는 것은 항산화 효과를 증폭시키는 탁월한 조합으로 신맛의 유기산과 씨앗 속 안토시아닌이 시너지를 일으켜 간의 부담을 줄이고 혈중 중성지방을 실질적으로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강에 좋은 과일이라는 개념을 넘어서 어떻게 먹는가에 따라 그 효과는 극과 극으로 달라지며 고지혈증이라는 만성적인 질병 앞에서는 바로 이 섭취 방식의 차이가 회복과 악화의 갈림길이 될 수 있다. 항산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고지혈증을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 그 이유는 혈액 내에 유익한 영양이 들어왔더라도 그것이 온몸으로 퍼지지 않고 한 곳에 정체되어 있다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할 요소가 바로 규칙적인 운동과 햇볕을 통한 비타민 D 생성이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항산화 영양소가 전신의 세포에 도달하게 만들고 동시에 정체되어 있던 독소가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단순히 근육을 키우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혈류를 원활하게 흘러가게 하는 데 중점을 둔 지속적인 움직임이 핵심이다. 여기에 햇볕을 통한 비타민 D의 생성은 매우 중요한 보완 요소로 작용한다. 비타민 D는 단순한 비타민이 아니라 호르몬의 일종으로 칼슘의 흡수를 돕고 면역 기능을 조절하며 세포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기능까지 갖고 있다. 특히 혈관 내 염증을 완화시키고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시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많은 사람들이 보충제를 통해 비타민 D를 섭취하지만 인공적인 제형은 오히려 연부 조직에 축적되어 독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자연 햇빛에 피부를 노출시켜 스스로 합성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하루 일정 시간 동안 햇볕을 쬐고 동시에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며 항산화 영양소가 온몸으로 퍼져나가 독소와의 전면적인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 이는 단순히 혈액 수치의 개선을 넘어 근본적인 회복과 재생의 과정이며 고지혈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 절대적인 필수 조건이다. 몸을 움직이지 않고 영양만 공급하는 것은 마치 물이 고인 호수에 약을 푸는 것과 같고 흘러가는 강물처럼 순환시키려면 반드시 운동이라는 펌프 작용이 필요하다. 특히 햇빛과 운동이 결합되었을 때 인체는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해독 시스템을 작동시키게 되며 이로 인해 간이 부담을 덜고 혈액은 점점 맑아지게 된다. 고지혈증은 단순한 식생활 문제로 보이기 쉬우나 실제로는 영양, 순환, 해독이라는 세 가지 축이 균형 있게 작동해야만 완전한 해결을 이룰 수 있는 복합적인 대사성 질환이며 그 중심에 운동과 햇빛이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 천연건강교육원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고지혈증 환자들이 찾아온다. 이들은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받으면서도 근본적인 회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반복되는 수치 변동과 합병증의 위험 속에서 삶의 질이 지속적으로 저하되고 있는 상태였다. 그러나 이들이 교육원에서 실천하게 된 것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세 가지 생활 습관이었다. 첫째는 항산화 영양이 풍부한 자연식 위주의 식사였고, 둘째는 매일 꾸준히 이루어지는 규칙적인 운동, 셋째는 햇볕을 통한 비타민 D의 자연 합성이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성실히 실천한 일부 환자들은 불과 석 달 만에 혈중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였다. 그들은 약 없이도 혈관이 맑아지고 간 수치가 개선되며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과 면역력이 회복되는 것을 몸소 체감하게 되었다. 특히 이 과정에서 강조되는 것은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니라 몸의 내부 환경이 완전히 바뀌는 생리적 전환이라는 점이다. 독소가 배출되고 간의 부담이 줄어들며 혈액이 정화되면 인체는 스스로 건강을 되찾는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기 시작한다. 이러한 사례들은 고지혈증이 단순히 약으로 조절해야 하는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 습관을 통해 자연스럽게 회복될 수 있는 구조적 질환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준다. 물론 이 과정은 단기적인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실천이 쌓여야만 가능하다.
초기에는 번거롭고 귀찮다고 느끼는 이들도 많지만 일단 몸의 변화가 시작되면 그 효과는 자극적이고 일시적인 약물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지속적이다. 고지혈증의 회복은 의사의 처방 이전에 개인의 책임 있는 결단에서 시작되며 이를 실천한 이들의 변화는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확실한 임상적 현실로 자리 잡고 있다. 이처럼 좋은 영양, 꾸준한 운동, 햇볕이라는 단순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면 고지혈증은 통제할 수 있는 질환이 아니라 되돌릴 수 있는 질환이 된다. 그리고 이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다시는 이전의 생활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입을 모은다. 그들의 몸이 변화했기 때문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이다. 고지혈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치료법이나 식단 조절 이상의 접근이 필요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활 습관과 사고방식을 완전히 재구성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귀찮다는 이유로 혹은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운동을 미루고 햇볕을 피하며 가공식품과 편리한 음식을 계속해서 섭취한다. 하지만 이런 습관들이 쌓여 결국 혈관을 막고 간을 병들게 하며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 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약을 처방받더라도 이러한 습관이 지속된다면 건강은 결코 회복되지 않는다. 앉아있는 생활이 일상이 된 현대사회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하나의 질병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지속적인 좌식 생활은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하루에 담배를 두 갑씩 피우는 것과 동일한 수준의 건강 위협으로 작용한다. 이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 입증된 사실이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관절이 아프고 몸이 무거워지면서 더더욱 움직이기 어려워지지만 바로 그런 사람일수록 더욱 걸어야 하고 더욱 햇볕을 쬐어야 한다. 처음에는 몇 걸음이라도 좋다. 힘들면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고 다시 몇 걸음 더 걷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몸의 회복력을 끌어내야 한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십 분 정도의 간단한 걷기로 충분하며 이를 꾸준히 늘려가는 것이 핵심이다. 또한 내가 무엇을 먹고 있는지를 냉정하게 점검해야 한다. 내 식탁에 생채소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생과일을 얼마나 섭취하는지, 씨앗류를 얼마나 포함시키는지 철저히 살펴야 한다. 세계적인 연구 자료에 따르면 현대인들이 대사성 질환에 걸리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채소, 과일, 씨앗의 섭취 부족이다. 하루 삼십 분 운동을 한다고 해서 만성질환이 예방되지 않는 이유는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고 앉아있는 시간이 대부분이기 때문이다.
진정한 회복은 특정 시간의 운동이 아니라 하루 종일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얼마나 꾸준히 몸을 움직였는가에 달려있다. 내가 앉아있는 습관을 깨고 내 몸을 일으켜 세우며 식탁을 정비하고 햇빛 아래 나가려는 실천 의지야말로 고지혈증을 완전히 이겨내는 핵심 조건이다. 결국 건강은 선택이며 그 선택은 매일에 반복되는 행동 속에 숨어 있다. 내가 오늘도 어제와 같은 삶을 산다면 내일도 같은 결과가 반복될 뿐이다. 변화는 불편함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되고 건강은 그 불편함을 기꺼이 견딘 사람의 보상으로 주어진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하는 노년 건강은 언제나 곁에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